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저는 오늘 영등포 펀스퀘어에 있는 반다이 오피셜 샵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차폰도 뽑아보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이치방쿠지도 한번 뽑아볼 겁니다. 저한테 엄청난 행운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발 저에게 복을 넣어주세요. 기운을 넣어줘가지고 딱 덜덜 말고 덜덜 말고 A상하고 B상 두 개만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입구에 들어오게 되면은 와, 씨, 가차폰 기계가 엄청 많네. 와, 우와. 이쪽에 있는 것들이 보통 미니어처들이에요. 다 미니어처들인데 이런 과자 봉지나 스팸 깡통 같은 게 보이던데 아까? 아, 저기 있다. 과자 봉지나 저런 스팸 깡통, 저런 거 조금 탐난다, 그죠? 이따 여유 되면은 저것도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gasps> 저 미쿠자쿠, 미쿠 샤아자쿠하고 미쿠 언제 오려나 자쿠하고 파든 자쿠하고 지고쿠입니다. 겁나 귀엽죠? 와, 씨. 이따가 이 친구들도 한번 기회가 되면 해볼까 해요. 이쪽도 이제 그 건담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이 있는데, 마치보케 언제 오려나라든지 이런 거, 메카니컬 버스트 좋습니다. 이런 거. 이거 괜찮다. 플레이스테이션 컨트롤러 이런 거 미니어처 좋다. 이것도 땡긴다. 건프라군. 아, 너무 눈 돌아간다. 이래서 실제로 보면 되게 위험하다니까요. 아, 자, 그리고 오늘 우리의 목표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저기 머신이 이렇게 키오스크가 3개가 있고 여기 1번, 2번, 3번 있어요. 이 1번 머신, 2번 머신, 3번 머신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그 유유백서 시리즈인데 뭐 라스트 원상, C상, 여기 지금 A, B 안 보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지금 A상하고 B상이 지금 나간 거예요. 이게 실제 저 키오스크에서 나가는 경품들 그대로 넣어놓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쪽 밑에는 자, 리제로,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언제나 그렇듯이 램, 람. 이 친구들이 지금 굉장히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아, 이거 B상 살짝 좀 땡기는데 이것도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밑에는 뭔가요? 메탈기어 솔리드하고 디즈니가 있습니다. 디즈니가 있는데, 자, 지금 메탈기어 솔리드도 뭔가 좀 좋은 상들은 다 나간 것 같아요. 그죠? 자, 밑에는 홀로라이브하고 고질라 이런 경품들이 보이는데, 고질라도 지금 라스트 원상, 큰 상은 라스트 원상만 보입니다.
자, 이번 머신 같은 경우에는 원피스네요. 원피스. 야, 크다. 일단 그 마스터라이즈 시리즈가 크기가 엄청 크거든요. 이런 친구들이 엄청 크기 때문에 존재감 끝내주죠. 이건 좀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A, B, C, D, E 전부 다 살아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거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나 보구나. 지금 거의 풀 세트이 살아있는 걸로 봐서는 세팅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그죠? 자, 이것도 한번 시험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아, 여기도 지금 유유백서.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마무스메인가요? 우마무스메 맞네. 우마무스메도 지금 라스트원하고 A상, B상 살아있습니다. 스카이패밀리 본드하고 아냐거든요. 라스트원도 겁나 귀여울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이게 그 차왕이라고 해야 되나? 그 실제 그 밥그릇, 그 덮밥, 일본 이제 덮밥 같은 거 이렇게 뚜껑 덮여서 나오잖아요. 그거 같아요. 이걸로 그 오차즈케 같은 거 일본 애들 많이 해먹거든. 라면 그릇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나오면 그래도 저 밑에 있는 애들보다는 이렇게 위에 있는 게 나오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이치방쿠지를 먼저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치방쿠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유유백서 암흑 무도회 편 볼륨 2, 그 다음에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12탄, 그리고 스파이 패밀리가 있는데, 와, 지금 스파이 패밀리가 완전 새 거예요. 아무도 안 써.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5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품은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A상 나왔으면 좋겠다. 더블 찬스상하고, 자, 구매하기. 참여 횟수 둘, 셋, 넷, 5번. 확인. 결제 시작. 자, 정상적으로 결제되었고요. 쿠폰을 선택한 뒤 아래 <laughs> 시작을 눌러주세요. 여기. 자, 5번인데 한번 눌러볼래요? 촬영자님?
저는
감독님? 네.
세 번째 줄 네 번째.
세 번째 줄에 네 번째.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내 경험상 막 이렇게 점점점점 하는 것보다 한 줄로 하는 게 낫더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십자. 자! 아이씨! A상 나와라! 두두다. 이게 이렇게 내가 뜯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요. 아, 괜찮아. 처음부터 A 나오면은 좀 극적이지가 않아. 짠! 야, 내가 여기 밑바닥 깔아주게 생겼네, 오늘도. 어? 야, 돈불이 나왔다. <laughs> 야, 그나마 좀 이게 중간 정도 되거든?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잘 나오면은 재미가 없어요. 일단 D라도 하나 나왔잖아. D라도 하나 나왔으니까. 자! 아, 이게 D가 나왔잖아. 여기서 한번 5개를 뽑아볼까? 이렇게 해봐 한번? 진짜? 간다. 진짜로 갈 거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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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이고.
아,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래도 좀 운이 좀 있는 친구라서 좀 기대했더니만 역시나였네. 아, 진짜 꽝이었네. 내가 오늘 얘 하나 뽑고 만다. 내가 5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왠지 나올 것 같아. 시작. 고민 고민하지 마. 짠! 짠! 와, 씨.
비지 깔아주세요.
와, 나 진짜 요즘 완전, 완전 똥손, 왕똥손, 개똥손 됐네. 와. 내가 오늘 이 반다이 여기 가차폰샵 여기다가 펀스퀘어에다가 엄청나게 지금 홍익인간 이념 널리 사람들을 지금 이롭게 하고 있는 거야. 아, 나 자선사업가 아닌데, 씨. <laughs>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찐막. 나 여기서 안 나와도 이제 더 이상 뭐라 안 할 거야. 여기서 안 나와도 어떤 그거 없이, 미련 없이, 불평, 불만 없이 그냥 바로 철수하겠습니다.
짐꾼님 혓바닥이 많이 길어지셨네.
<laughs> 이 정도 했으면은 A 하나 정도는 좀 인간적으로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나올 것 같아.
똥촉 똥촉.
나와, 나와, 나와. 얍!
아, 스티커 부자네.
얍!
스티커 부자.
아,
<laughs>
제발!
아, 라스트 팡. 아, 스티커 부자야, 스티커 부자.
아, 여러분 빨리 오세요. 내가 지금 밑바닥 지금 20개 지금 쫙 깔아줬거든요. 지금 오면은 A상, B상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제 덕분에. 제가 깔아주고 갈게요. 여러분 영상만 많이 봐주세요.
마지막 도전 안 합니까?
안 해요. 내가 아까 얘기했지. 미련 없다고.
짐꾼이 약해졌네. 많이 약해졌네.
약해졌어 이제. 자, 이제 이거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참담하다. 나 이런 적이 처음인 것 같아. 그래도 20번 하면 A 한 번 정도 나왔거든?
마지막 5번?
아, 근데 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똥손이 되는 것 같아.
마지막 5번? 그는 고민 중이다.
<laughs> <laughs> 함부로 그렇게 그 좀 나레이션 좀 깔지 말아줄래요? 그나마 이거 하나 나와가지고 H가 네.
H상 8개고요. 이제 아크릴 참인데 여기에서 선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풀 세트 됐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다음에 F상이 지금 5개.
F상이 5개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에 이제 네, 러버 코스터인데 여기에서 5개.
네. 이것도 5개예요?
네, 말씀해 주시면 제가 꺼내드릴게요.
여기 더블 찬스 돼요, 여기?
네, 가능합니다.
아, 더블 찬스 돼요? 더블 찬스가 뭐냐면은 이게 지금 여기 넘버가 있어요. 여기 넘버가 있는데 이 더블 찬스 요 클릭해가지고 들어가거든요. 거기에서 이걸 입력을 해. 거기서 당첨 소식이 나오면은 요 더블 찬스상 피규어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라스트 원상은 뭐냐면은 여기 있는 걸 전부 다 뽑았을 때 제일 마지막에 뽑은 사람이 이 라스트 원상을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약간 눈치 게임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렇게 십자라든지 일자로 뽑으면 무조건 나왔었거든요. 그 법칙 같은 거 아무 소용없어요. 이거는 무조건 랜덤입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그래서 어쩔 때는 이렇게 십자로 해가지고 나오고, 어쩔 때는 뭐 일자로 해서 나온다고, 어쩔 때는 첫 줄에 나온다고 그러는데 다 개뿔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그냥 랜덤입니다. 무조건 랜덤이에요. 그래서 그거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바닥 이렇게 깔아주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오시면 여러분들이 올 때쯤이면 다 누군가 털어갔겠지만 그래도 되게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슬프다. 막 목이 맥히네. 아, 그리고 온 김에 또 구경도 좀 해야지. 여기 지금 제가 오픈하자마자 와가지고 사실 그 사람들이 뽑는 거를 지금 찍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오늘 월요일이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주말에 오면은 이렇게 찍을 수가 없어요. 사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뭐 그냥 힘들어서 찍지 못할 정도의 수준인데 오늘 그래도 아침 일찍 와가지고 이렇게 쾌적하게 찍으니까 되게 좋네요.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좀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저는 저대로 또 쇼핑을 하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치방쿠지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 반다이 이 펀스퀘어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운을 시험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짠! 와! 대수신. 짠! 가오킹 나왔습니다. 가오킹. 종류별로 나오고 있어 지금.
나이스. 대련왕. 고카요만 나오면 돼. 아, 일단 대련왕 나왔어. 가오킹. 그만해?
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고카요도. 아, 대련왕. 나이스! 아가 아니구나. <laughs> 아이씨.
두 세트만 안 되겠는데?
대수신 나왔어, 대수신. 인생 끝장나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대련왕이 나오지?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와, 씨. 아, 근데 확실히 고카요가 간지가 난다.
몇 개 만에 나온 거죠?
지금 몇 트 만에 나온 거야? 1, 2, 3, 4, 5, 6, 7, 8, 9트.